님 8강 올라가셨습니다. 다음 경기 준비해드릴게요. 다음 경기 심해어님이랑 춘봉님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매치업을 또 보네요. 예. 이 두 분은 뭐 개근상을 찍는 사람들이죠. 거의 대회에서 뭐 심심하면 나오는 인간들. 네, 심해어님 대 춘봉님입니다. 두 분은 올스타전에서 붙었었나? 올스타전까지 나오신 분들이에요. 이분들은 우승이랑 준우승 경력 있으신 분들이고요. 확실히 뭐 여러분들이 그렇게 뭐 자주 말하는 고인물 부류에 끼는 사람들입니다. 한마디로. 두 분 서로 이제 경기를 좀 해봤어요. 예, 많이 해본 거는 아니겠지만 굉장히 많은 경기를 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일단 보시는 분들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Parry, 예, 좋아요. 할버드 느려가지고 저렇게 대놓고 쓰면 그냥 parry해버립니다. 일단 처음은 좀 좋게 가져가요, 춘봉님. 물론 이제 무석이란 변수가 있긴 한데, 그록이랑 무석이랑 그록이 변수, 그리고 이제 parry도 있고요. 오늘 근데 저 뭐야, 등 반지? 카서스 반지 끼고 왔어요. 보통 잘 안 쓰거든요, 저거. 반지 아까워, 반지칸 아까워가지고. 일단 한번 봐야 돼요. 아직은 뭐 물론 지금 춘봉님이 유리하긴 하고, 그록이, 야, 저렇게 저거 터지면 바로 500씩 날라고. 저거 카운터 터지면 저거 노리는 거죠. 물론 이제 일단은 지금 피가 한 방밖에 안 남았는데, 오, 이거! 야, <laughs> 내면의 힘인가? 마력방어인가? 주술의 마력방어가 있어? 내면의 힘은 아닌 것 같은데? 주술의 마력방어가 있어요? 오. 아, 일단은 좀 맞고 시작합니다. 아, 이거 또 반피 날라가고요. 반피 대 4분의 1 싸움. 일단 도끼 들고 왔습니다. 도끼 대 할버드. 춘봉님 뭐 그대로 이제 직방. 근데 저 가드 해도 도끼면 관통딜 들어가거든요. 저게 아파요. 게다가 잘해야 됩니다. 이제 parry 한번 노려볼 만도 한데 한 번 실패하면 뭐 아실 거예요. 도끼라서 스태미나 날라오고 관통딜에다가 장난 아니거든요. 아이고, 뒷자 한 대 맞고. 도끼 양손? 그래서 이거 한번 승부수 걸어볼만 하죠? 피가 서로 얼마 없기 때문에. 아니, 저 방패 가드가 능사가 아니에요. 도끼가 관통이라. 그렇죠. 갉아먹혀요 저렇게. 직방 잘 안 나온 이유가 또 도끼 많이 보여서 그런 거야, 대회에서. Parry. Parry 한번 생각하는 것 같은데, 한 대. 근데 여기서 아이, 괜히 굴렀네. <laughs> 팁니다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일단은 선타 집어넣고 시작합니다. 사거리 안 돌고요. 저게 그 화염저항 높여주는 기술 같은 건데 도끼 좋아요. 근데 8번 오 좋습니다. 아이고 방금 한번 꽜는데 그냥 바로 도망가 버렸어요. 바로. 이거 큰 것 같은데. 이거 좀 꼬입니다. 야, 이젠 전기 막 쓰죠. 예, parry하는 거 봤으니까. 첫 경기 두 번째 경기 정 parry 나왔었거든요. 이제는 parry 아예 그냥 생각하고 그냥 바로 지르겠다, 전기로. 저게 아론에 약해요, 또. 잘 선택해야 돼요. 아, 춘봉님 피 얼마 없는데? 아, parry! 야, 잠깐만! 700? 모릅니다, 이러면. 굽혔거든요? 여기서 이제 깔아두기. 강공. 피했고요. Parry 제대로 들어가면서 이제 모릅니다, 서로. Parry 이제 좀 약간 머리에 들어왔거든요, 방금. 한 방 당하고 나서. 춘봉님 한 방 피긴 한데 할만해요, 그래도. 할버드. Parry 또 할버드 느려가지고 parry 못 참기. 아, 좀 위험했어요. 안 구르고 지른다는 선택했으면 죽었겠죠? 참기라 가지고. 요거 잘 굴렀고요. 아! <laughs> 야! 왜 질렀어? 와, 씨. 지른다는 선택지를 마지막에 선택했는데 상대로 그냥 질러버렸죠. 그러니까 내 피가 얼마 없을 때는 저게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던짐수거든요. 상대가 아론 지르면 나도 죽어. 근데 안 지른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지른 건데 실패했죠. 아깝네 진짜. 한 끗 차였는데 2대1로 해가지고 심해어님이 올라가셨습니다. 축하드려요. 아, 진짜 아깝다 저거 진짜. 한 끗 차였는데 2대1로 심해어님이 올라가셨습니다. 축하드려요.